오프라인 타이어 매장에 가서 쏘렌토 타이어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호구 잡히기 딱 좋습니다. 타이어 사장님한테는 나 아무것도 모르니까 호구 잡아주세요 이렇게 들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포티라이드입니다. 여러분들은 타이어 교체하실 때 인터넷 아니면 동네 타이어 가게 어디서 하시나요? 혹시 집 앞 가까운 데서 교체하고 나중에 온라인 가격 알아봤다가 속쓰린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인터넷 최저가 찾아갔는데 옵션 덕지덕지 붙어서 찜찜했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저도 예전에 60만원 가까이 주고 교체한 타이어가 나중에 알고 보니 인터넷에 40만원에 파는 거 보고 밤새 이불킥한 적이 있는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타이어 호구 잡히는 일 없으시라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 5분만 보시면 타이어 저렴하게 교체하는 방법, 교체 시기, 수명을 늘리는 관리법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게 되실 거예요. 타이어 교체를 앞두고 고민, 걱정이신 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팁! 타이어를 싼 가격에 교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악의 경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오프라인 타이어 매장에 가서 쏘렌토 타이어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호구 잡히기 딱 좋습니다. 타이어 사장님한테는 나 아무것도 모르니까 호구 잡아주세요 이렇게 들릴 거예요. 먼저 내 차의 타이어 사이즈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는데 타이어 옆면을 보면 225, 55, 17 같은 숫자가 크게 적혀있죠. 타이어 사이즈를 의미하는데요. 사람의 신발 사이즈처럼 차마다 사이즈가 달라요. 이 사이즈 숫자를 타이어 제품명과 붙여서 금호 HP71, 25, 55, 17 짝당 얼마예요? 최소한 이렇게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장착비랑 옵션 다 포함된 거죠? 야무지게 확인하고 인터넷이랑 비교 후 적당하다 싶으면 교체하면 되는 겁니다. 동네 타이어 가게가 성지가 아닌 이상 인터넷보다는 더 비쌀 겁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스스로 정하고 결정하면 돼요. 그리고 제품명과 사이즈를 그대로 인터넷에 다나와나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최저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제품 가격만 보면 안 되고 개당 장착비, TPMS, 런플랫 타이어, 휠밸런스, 위치교환 등 옵션 금액이 업체별로 다르니 꼭 확인하고 총액을 비교하셔야 합니다. 확인 안 하고 장착 전 그냥 갔다가 총액이 동네 타이어 가게보다 더 비쌀 수 있으니 반드시 꼭 확인하셔야 돼요. 가격을 확인한 후엔 업체에 찾아가 장착만 하면 되는데요. 현장 가셔서 중요한 건 업체에서 추천하는 제품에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윤이 많이 남는 중국산 타이어나 재고 타이어를 추천받아 장착하면 나중에 속이 쓰리고 후회해봐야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다시 큰돈 들여 전체 교체를 할 거 아닌 이상 꾹 참고 5년 타야 됩니다. 특히 중국산 타이어는 마모 속도가 빠르고 젖은 도로에서 제동력이 낮은 경우가 많아서 웬만하면 국산 브랜드나 검증된 수입 브랜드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일부 업체들이 중국산 타이어를 가성비가 좋다며 적극적으로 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돈을 조금 아낀다는 이유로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담보할 수는 없죠. 값싼 중국산에 혹하지 마시고 검증된 좋은 제품을 최대한 싸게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팁, 타이어 교체 시기입니다. 타이어는 안전과 직결되는 부품인 만큼 마모가 심하다, 연식이 오래됐다는 말을 들으면 동승하는 가족 걱정에 아직 한창 쓸만한 타이어를 바꾸는 경우도 많은데요. 미쉐린에 따르면 유럽에서 타이어가 마모 한계선에 도달하기 전에 매년 1억 개가 넘는 타이어를 교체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낭비죠. 스스로 점검할 수 있어야 돈 낭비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한데요. 카드 한 장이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신용카드 뒷면 마그네틱 부분이 약 4mm인데 타이어 홈에 넣어보고 절반 이하로 남았다면 교체 시기입니다. 보통 타이어 마모 기준은 1.6mm이기 때문에 절반 이하면 교체 시기가 됐다는 거겠죠. 당장 차를 타기 전에 간단한 타이어 마모 점검을 통해 스스로 교체 시기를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중요한 건 연식인데요. 타이어 측면을 보면 타원 안에 4자리 숫자가 있는데요. 앞 두 자리는 주차, 뒤 두 자리는 제조 연도입니다. 예를 들어 숫자가 2120이면 2020년 21주차 생산이란 뜻이죠. 딱 한 번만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타이어는 고무로 만들어져서 시간이 지나면 경화를 피할 수 없고 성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보통 6에서 7년 이상 된 타이어는 외형이 멀쩡해도 교체하는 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죠. 특히 본인 차량이 야외 주차 환경이고 자외선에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엔 5년 안팎으로 수명이 줄어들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종종 타이어는 10년까지 써도 괜찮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가능할지는 몰라도 운행 환경이나 주행 조건에 따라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래된 타이어는 겉보기에는 멀쩡해도 내부 구조가 이미 손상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미쉐린 같은 제조사들도 10년은 최대 한도일 뿐이라고 강조하고 5년 이상 된 타이어는 수시 점검을 받으라 권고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노후로 발생할 수 있는 사고의 위험성, 그리고 나와 내 가족의 안전까지 고려한다면 타이어는 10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적정 시기에 교체하는 것이 진짜 절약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팁, 타이어는 잘 관리하면 수명도 늘릴 수 있습니다. 수명 늘리는 방법. 첫째, 차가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조향하지 마세요. 차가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핸들을 돌리면 차의 하중이 지면과 강하게 마찰을 일으켜 타이어가 끌리듯 돌아갑니다. 무거운 차일수록 타이어가 급격하게 마모되고 심할 경우 chunking 현상으로 불리는 타이어 뜯어짐 현상까지 발생할 수 있어요. 가능한 아주 아주 천천히라도 움직이면서 주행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둘째, 공기압은 꼭 적정 수준 유지하세요. 너무 높거나 낮으면 편마모가 생겨 수명이 짧아집니다. 보통 36에서 40 psi로 유지하면 되는데요. 셀프 세차장, 고속도로 주유소 등 셀프로 무료 충전이 가능하고 타이어 가게나 카센터에 가면 5,000원 정도 받을 겁니다. 셋째, 앞뒤 타이어 위치 교환도 중요합니다. 타이어는 앞바퀴가 더 빨리 닳기 때문에 주행거리 1.5만 킬로 주기로 한 번씩 바꿔주면 균형 있게 훨씬 오래 쓸 수 있어요. 넷째, 운행 중 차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핸들 중심에서 조금이라도 틀어져 있다면 wheel alignment를 봐주세요. 차량 하체가 조금만 틀어지면 주행도 안정적이지 못하고 타이어 편마모까지 생겨 수명이 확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차를 타면서 느끼는 와, 이 차는 진짜 통통 튀네, 와, 이 차는 어떻게 이렇게 승차감이 좋지? 너무 편해, 이런 것들 다 자동차 자체의 영향도 있지만 타이어에 따라 생각보다 큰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타이어를 신경 쓰지 않고 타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주변 주인들에게 타이어 어떤 거 쓰냐고 물어보면 타이어 브랜드만 알고 있어도 양반이더라고요. 국산 중형 SUV가 5천만 원에 육박하고 있는 시대에 타이어는 아무 관심 없고 타이어 가게에서 추천하는 마진 많이 남는 타이어 끼고 다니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 타이어 교체 시기, 가격, 관리 방법까지 전부 마스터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이 모든 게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단언컨대 세상에서 가장 편한 타이어 교체 방법을 영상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링크 영상 고정 댓글에 차종별 추천 타이어도 정리해 두었으니 좋은 가격에 간편하게 집에 누워서 출장 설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유용한 자동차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